중고 캠핑카고요. 드림스페이스 나인 U 플러스 알파 모델입니다. 최초 등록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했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되어 있어요. 아, 최초 판매 가격은 육천사백만 원이었는데 오백만 원 가격 낮춘 현재 판매 가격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 할인 들어갔고요. 인산철 천사백사십에 태양광 육백, 이 킬로와트 인버터. 주된 특징으로는 어, 차선 이탈 그리고 전방 추돌 경고를 알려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썬팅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어, auto door lock 시스템의 고출력 alternator, 그리고 휠도 캠핑카 전용 아싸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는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가 거실에 하나 그리고 외부에 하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카이라이프 장착되어 있고 조수석의 열선, 어, 에어댄 범퍼 장착되어 있어요. 맥스 히터를 통해서 바닥에 온돌 난방이 되고 뜨거운 물 사용하실 수가 있고 더운 바람 히터 나와주고요. 온수매트는 침대하고 벙커 쪽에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그리고 뒤쪽에 outrigger가 장착이 되어 있는 드림스페이스 U 플러스 알파 모델이고요. 외부에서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부 샤워기, 아, 소니 오디오 시스템, 접이식 일 단 스텝, 아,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화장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캠핑카 환기 시스템이 맥스, 맥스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 미터 어닝 장착이 되어 있고 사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어요. 에어컨은 디씨 에어컨, 어, 냉장고는 백삼십 리터고요. 청수가 백오십, 그리고 오수통 차체에 달려 있습니다. 하부 보강이 들어가고 판 스프링 그리고 우레탄 스프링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